나주부티비 시청자 여러분 잘 지내셨죠? 예, 오늘은 여러분 S시그널 통한 더블 인컴 예, 매매법 업그레이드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시트로 설명드릴 건데, 자, 장기 투자, 우리나라에서 우량, 우량주 장기 투자하는 게 힘들죠. 최근에 많이 올라긴 했는데 우리 한번 그냥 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 자, 최근에 많이 오른 포스코입니다. 포스코인데 보시다시피 칠십육만 오천 원이었어요. 자, 언제였죠 이게? 예, 이천칠 년도. 자, 그동안 최근에 오른 거지 정말 예, 무시무시하게 내려왔습니다. 이거 장투 가능할까요? 예, 십 년이 넘는 지금 원금 아직도 절반 반토막이거든요. 이게 어렵다라는 거예요. 포스코가 참 좋은 회사인데도 불구하고. 자, 현대차도 보겠습니다. 현대차 최근에 많이 올랐던 거지 실제적으로 보시면, 자, 이천십이 년 오월에 사신 분들은 이제 예, 십 년 걸려서 이제 원금 회복했죠. 개미들, 우리 개미들이, 개미 투자자분들이 정말 이 저가 매수를 한다면 이렇게 문제될 일은 없어요. 그러네, 그런데 안타깝게도, 어, 이렇게 아주 낮을 때 사시지는 못하잖아요. 대부분 이렇게 상승하실 때. 그래서 저도 추천드리는 게 S시그널에서 말하는 게 뭡니까? 바로 요럴 때 사자는 거죠. 하방에서 상방으로 뚫고 올라올 때 요런 때 매수하시자. 그러셔야 되고요. 예, 작년에 또 좋은 흐름 보였던 한전. 이거 눈물이 많은 주식이에요. 제가 아는 분들도 한전을 투자했다가 정말 실패 보신 분 많습니다. 왜냐면 여기 보십시오. 이천십육 년도에 육만 삼천칠백 원이었던 게 아직 삼분의 일도 못 왔어요. 그쵸? 예. 좋다 좋다 해도 삼분의 일도 못 왔는데 이렇게 해서 장기 투자 어떻게 합니까? 그래서 삼성전자, 삼성전자 하는 건데 삼성전자도 많이 올랐잖아요. 그래서 제가 어쩔 수 없이 하단, 아까처럼 S시그널 써서 여러분들께 안내 드리고 있는 거고요. 웬만하면 상승, 부분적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종목 드리는데 무턱대고 드리는 거 아닙니다. 저, 제가 이런 걸 다 계산을, 어, 듀얼 모멘텀 방식으로 해요. 해서 오늘은 그냥 이렇게 쭉 보시면 됩니다. 자, 여러 가지 종목들 제가 드렸던 종목들 있죠. 그러시면 이렇게 보면 되는 거죠. 기아도 있고 oci도 있고 유니테스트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떤 종목은 이렇게 날아갑니다. 그리고 대부분 예, 이렇게 이렇게 가는데 저희는 평균적으로 뭘 취하겠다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포트폴리오 있죠. 예, 전체 수익률을 가져가겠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보면 여기죠. 이 선을 따라가겠다. 그러면 높아진 거는 당연히 예, 매도를 해야 되는 거죠. 매도를 하고 그 다음에 낮아진 구간에서는 이렇게 매수를 하는 그런 방식을 취하시면 됩니다. 근데 지금까지 안내드렸던 방식은 그냥 종목하고, 어, 시점만 드렸잖아요. 그랬더니 자, 어떤 걸 얼마나 살지 잘 모르겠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해결하면 됩니다. 이런 주식 가격을 전부 다 넣고 달리는 말에 올라타라라고 하잖아요. 네, 최근 oci가 상승세, 상승세죠. 그럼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여기 oci만 보시면 가격이 내려갈, 올라갈 때 더 사는 거예요. 가격이 올라갈 때 이렇게 점점점 샀다가 많이 샀지만 떨어졌죠. 조정 기간에는 보시다시피 파는 겁니다. 예, 수량을 줄이는 거예요. 이렇게 줄여버려요. 그러면 손해를 덜 보겠죠. 그리고 SK이노베이션 같은 경우로 한번 보면, 자, 여기 보시면 요 구간에서는 매수를 계속 늘렸죠. 오르는 구간에선. 그리고 최근에는 어떻게 됐어요? 주가가 내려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예, 줄이는 겁니다. 이에서 사 퍼센트까지 비중을 줄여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자동적으로 rebalancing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시트에 따라서 매수하신다면 그렇게 양에 대해서 고민하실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제가 다음 시간부터 요 양을 정해 드릴 거고요. 예, 천만 원 정도의 계좌를 통해서 투자 금액 천만 원으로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럼 천만 원으로 지금 어, 얼마를 사야 되냐? 계산을 해서 보여드리면 기아는 오 퍼센트 비중을 사시면 되는 거예요. 자, 오 퍼센트 비중이라는 건 천만 원의 오 퍼센트죠. 천만 원의 오 퍼센트니까 여섯 주 사시면 됩니다. 여섯 주 사시고요. 당연히 시그널 나올 때 S 시그널 이백사십 분 봉에서 상승 나올 때 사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oci는 열 주, 그리고 유니퀘스트 이런 식으로 주수가 쫙 정해져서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다음 주에 시그널 보고 조절 수량이라는 게 발생하죠. 조절 수량은 한마디로 더 사든 더 매수를 하든 더 팔아야 되면 여기 마이너스가 뜨고 팔라고 나와요. 그럼 수익 실현이 자동으로 되겠죠. 그래서 현금, 지금은 천만 원 중에 현금을 예, 삼십칠 점 구삼 퍼센트 정도 보유하시면 되고요. 나머지 것들은 이렇게 매수를 하시는데 처음이니까 지금 매수하는 타이밍이 중요한 거예요. 어느 정도 지나면 보유량이 있겠죠. 가지고 계신 게 있기 때문에 매수가 그렇게 중요해지진 않습니다. 그때는 매도가 중요해요. 내가 언제 얼마를 파느냐. 그래서 요 방식대로 저희가 꾸준히 안내 드릴 거고요. 저도 이 방식대로 해서 수익을 내고 있으니까 여러분도 그렇게 하십시오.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종목으로만 가면 약점이 하나 있어요. 왜? 지수를 추종을 좀 못할, 못할 수 있죠. 지수는 오르는데 내 종목은 떨어질 수 있죠. 근데 또 이건 우리가 갖고 있는 장점 중에 하나죠. 지수가 떨어져도 종목이 오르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하지만 그걸 중간에 그냥 잡아서요. 자, 타이거 케이알엑스 삼백 이티에프를 하나 정도 집어넣는 거예요. 그러면 타이거 케이알엑스 삼백은 코스피 이백, 우리나라 상위주 코스피에 이백 주 하고요. 그 다음에 코스닥에 백 주를 섞어 놓은 거라 그 중간 정도의 그 수익성을 냅니다. 그래서 요거를 코스닥 따로 코스피 따로 살려면 또 번거로우니까, 예, 요거 한 개로 해결해서 여러분 포트폴리오를 잘 채워가시면 분명히 좋은 성과 있을 거고요. 그래서 제가 신호 드릴 때 이제 이 금액까지 같이 드릴 테니까 이것을 보면서 rebalancing 하시면 훨씬 안전하게 투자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하셔서 꾸준히 보시고 수익 반드시 내시는 그런 시청자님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건강 조심하시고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